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는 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는 도시재생 예비사업으로 금촌 일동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디엠지 꽃과 빛으로 멋을 만드는 이십이 공동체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시재생 예비사업은 주민 공동체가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는 공동체 중심의 도시재생사업으로 주민 역량 강화와 지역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연계를 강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금촌 일동 도시재생 주민협의체에서는 도시재생 예비사업을 통해 디엠지 야생화 엘이디 플로리스트 양성 강좌를 진행하고 협동조합 조직을 위한 주민 역량 강화 교육과 동네 장터를 운영하는 등 파주의 멋을 만드는 공동체를 육성합니다. 파주시는 도시재생 예비사업을 마중물 사업으로 금촌 일동에서 주민주도의 도시재생 사업이 적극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과 도시재생지원센터, 주민협의체가 함께 노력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